예, 아트센터나비 관장 노소영입니다. 이십 년을 참 돌아볼 때 굉장히 많은 발전을 해왔습니다. 특히 이제 저희는 많은, 어, 뭐 문화예술 기관이니까 공학 백그라운드가 거의 없잖아요. 융복합이라는 건 사실은 양쪽을 다 알아야지. 큐레이터인데 내가 전문적으로 에이아이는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는 알아야지 그쪽 사람들하고 얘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어, 이십 년 동안 굉장히 이거를 따라가서 이 <laughs> 기술의 어떻게 보면 본질을 이해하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어느 정도 성과도 있었고요. 어, 근데 그거 자체가 사실 이렇게 쉬운 과정은 아니더구만요. 저희는 그래도 어쨌건 그 길을 먼저 온 사람으로서 이거를 저희가 배운 거를 어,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요. 지난 이십 년은, 앞으로 이십 년은 모르겠지만 사실 지난 이십 년은 어, 그 무엇보다도 아이티가 굉장히 비약적으로 성장을 했죠. 진짜 자고 나면 육 개월만 한눈 팔면 거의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잘 모를 정도로 스마트 세상, 이전에 이제 웹, 웹에서 웹 이 점 공 스마트 세상이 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로보틱스, 에이아이, 뭐, 어, 여러 가지가 이제 그렇게 비약적인, 음, 성장이 굉장히 빠르게 돼 왔습니다. 사실 저희도 기술을 반드시 좋아해서가 아니고 사실 그 기술을 이해할 수밖에 없는, 음, 미디어 아티스트, 미디어 아트 기관이면 기술을 이해하고 이 본질이 뭐고 이 기술이 가져오는 영향, 인간과 사회에 어떤 영향을 끼치냐 하는 그런 걸 살펴야 하기 때문에 사실은 그 기술 공부를 하느라고 십 년 동안 힘들어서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는 거의, 어, 사람, <laughs> 일반들, 일반인들이 미디어 아트가 뭔지 관심도 별로 없었을 이십 년 전이었는데 지금은 거의 뭐, 거의 모든 전시에서 미디어 아트를 빼고는 전시가 안 된다 할 정도로 그렇게 괄목할 성장을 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앞으로 이제 과제가 뭔가 뭐 이, 이게 근데 가장 큰 과제는 사실 시장의 형성인 것 같아요. 시장이 형성되지 않으면 작가들이 참 이렇게 크기가 어려워요. 근데 그 미디어 아트의 특질상 계속 뭐 이렇게 백남준 선생의 그 다다익선에도 보듯이 브라운관이 더, 더 이상 생산을 하지 않으면 작품이 이제 <laughs> 존속 유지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태생적인 한계 때문에 사실, 어, 시장 형성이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오브제로서의 어떤 예술품보다는 오히려 더 사용성, 그러니까 이렇게 subscription base라든지 그렇게 다르게 시장이 형성되고 유통망이 생겨야 되는데, 물론 이제 시도는 있어 왔습니다. 시장이 잘 안 된다면, 그러니까 개개의 작품으로 팔 수가 없다면 어떻게 다르게 또 이게 산업하고 연관을 하면서 어떤 이 사회에서 또 다른 어떤 창의성과 어떤 가치를 창출하는 한 축으로 문화예술의 어떤 그 면에서 이게 역할을 담당해야 되는데, 그것도 일부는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열 명 이하의 그런 스튜디오를 가진 그런 기업에서도 미디어 아티스트와 같이 콜라보를 통해서 뭐 새로운 형태의 광고라든지 새로운 형태의 뭐 어떤 어, 문화 창작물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열리기를 어, 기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이렇게 기술과 예술의 융합을 한 이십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진짜 중요한 거는 인간이더라고요. 인간이 뭔가 하는 거. 오히려 기술을 통해서 에이아이만 해도 어, 에이아이를 통해서 인간의 지성이라는 게 뭔가라는 걸 다시 질문을 하게 되고, 그래서 사실 인간에 대한 어, 이해, 탐구, 연구가 가장 중요하고요. 지금 시대에 중요한 키워드라기보단 중요하다고 생각한 거, 심각한 거는 제가 젊었을 때는 삼 차 대전, 제 세계 삼 차 대전은 핵전쟁이 될 거다 뭐 이런 공포 속에서 이제 자랐었는데, 오히려 지금 삼 차 대전은 기후변화, 기후재앙이죠. 기후재앙과 바이오 코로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중요한 키워드도 역시 어, 세상 돌아가는 거에 관심이 있는 작가라면, 그리고 작가들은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니까, 어, 키워드라면 기후, 그러니까 환경, 생태, 환경 생태와 바이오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너무너무 반가웠고요. 사실 처음 십 년 동안 거의 혼자 놀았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진짜 심심했어요. <laughs> 이천십 년 이후가 되니까 좀 관심이 생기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굉장히 여러 분야에서 이제 관심이 거의 폭발 상태에 와서 이렇게 많이 하니까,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서울문화재단도 이런 플랫폼도 만들어주시고, 저는 일단 너무 반가워요. 건강한 생태계 형성을 위해서 서로 간에 대화하고 또 협업하고 또 분업하고, 그죠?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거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저희처럼 리소스도 굉장히 한정되어 있는 그런 나라에서 협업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저희가 어, 할 일은 뭐 뭐든지 사실 공적인, 저희 활동도 공적인 거였으니까 뭐든지 저희한테 있는 건 다 가져가세요. 가져가시고 다 리소스 다 쉐어하고, 그리고 이제 각자 서로 잘하는 것끼리 이렇게 좀 분담해서 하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입니다. 서울문화재단이 앞장서서 이런 그 생태계 조성에서 포럼도 좋고, 그다음에 뭐 페스티벌도 좋고, 모두를 아우르는 어떤 잔치 마당 같은 그런 역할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 하면서 또 이제 보면 좀 교통정리도 좀 해주시고 이렇게 <laughs> 예, 각자 자기 분야에서 잘할 수 있도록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